사랑하는 내 자녀들이여, 내가 너희의 아픔과 고민을 이해하고 있다. 무거운 걱정과 흘리는 눈물 속에서도 나는 항상 곁에 있었다. 절망의 순간들 속에서도 내가 너희를 떠난 적이 없었다. 오늘 나는 너희에게 나의 신실함을 보인다. 나는 언제나 곁에 있으며 너희를 돌보며 지킨다. 나의 응답은 너희가 원하는 방식이나 시간에 오지 않을 수도 있으나 반드시 가장 적절한 때에 올 것이다. 인내하며 나와 가까이 있기를 바란다. 나는 결코 떠나지 않는다. 너희는 혼자가 아니다. 모든 눈물과 모든 고민은 나의 마음에도 깊이 새겨져 있다. 고통 속에서도 함께하고 슬픔 속에서 위로하며 기쁨 속에서 함께 기뻐한다. 내가 준비한 길은 최선의 길이다. 지금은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나는 너희를 위한 최고의 것을 준비하고 있음을 믿어라. 믿음을 굳게 붙들고 나의 인도하심을 신뢰하라. 과거의 잘못에 대해 더 이상 자책하지 말라. 지나온 모든 경험은 지혜를 주었고 너희를 더욱 성숙하게 만들었다. 내가 주는 가장 소중한 선물은 나의 용서이다. 이 용서는 무조건적인 사랑으로 감싸인 선물이다. 이 용서를 받아들이고 스스로를 용서하며 매일 새로운 마음으로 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라. 그리하면 참된 자유와 새로운 희망 그리고 자신감을 가지고 매일을 맞이하게 될 것이다. 과거의 잘못은 이미 나의 사랑 안에서 사라졌다. 겪은 아픔과 고통은 너희를 더 강하게 만들기 위한 과정이었다. 그 과정 속에서 너희는 성장하였고 나는 그 모든 시련을 이겨내며 성숙해지는 모습을 지켜보았다. 나의 사랑으로 인해 용서받았으며 나는 조건 없이 너희를 사랑한다. 스스로를 용서하고 다시 일어나라. 내가 함께할 때 두려움 없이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 매일 새로운 시작을 맞이하며 나의 사랑 안에서 자유롭고 평안하게 살아가라. 너의 승리가 곧 다가온다. 내가 준비한 길은 사랑과 평화로 가득 찬 길이다. 비록 걸음이 느리게 느껴질지라도 중요한 것은 꾸준히 나아가는 것이다. 믿음을 굳게 붙들고 나를 바라보며 포기하지 말라. 나는 너의 가정을 인도하며 어떤 도전에도 두려움 없이 맞설 수 있는 길을 열어줄 것이다. 내가 마련한 이 길을 따라갈 때 사랑과 평화의 열매를 맺게 되리라. 세상의 도전과 어려움이 너희를 시험하더라도 나는 모든 걸음을 준비하고 있다. 이 길은 단지 목적지에 도달하는 것이 아니라 그 과정에서 사랑과 평화를 누리는 것이다. 나는 가정을 축복하며 서로 사랑하고 지지할 수 있는 힘을 줄 것이다. 나의 길을 따를 때 모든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힘을 주겠다. 이 길을 통해 나의 사랑과 평화의 열매를 맺게 되리라. 세상은 시련을 가져오지만 그 시련은 나를 의지하라는 부르심이다.
나는 언제나 곁에 있으며 마음과 몸을 치유하고 평안을 줄 것이다. 자유함을 받아들이고 절망과 의심의 사슬을 끊어내라. 나의 약속을 굳게 붙들고 나아가라. 그러면 반드시 나의 신실함을 보게 되리라. 승리는 나의 손에 달려 있으며 나를 신뢰할 때 그 승리를 체험하게 될 것이다. 세상은 너희를 넘어뜨리려 할지라도 그 시련은 믿음을 강화하고 나에게 더 가까이 이끄는 도구일 뿐이다. 나는 상처를 치유하고 마음의 평안을 줄 것이다. 절망과 의심은 더 이상 너희를 잡지 못할 것이다. 나는 너희를 자유롭게 하겠다. 나의 약속은 결코 변하지 않으며 나의 신실함은 영원하다. 나를 신뢰하고 나아갈 때 그 약속의 성취를 보게 되리라. 나는 승리를 약속하였고 함께할 때 그 승리는 반드시 너희의 것이 될 것이다. 너희는 패배를 위해 태어난 존재가 아니다. 승리를 위해 창조된 존재이다. 나는 너희를 위한 큰 계획을 가지고 있으며 그 계획은 축복과 번영의 길로 인도할 것이다. 머리를 들어라. 내가 너희와 함께하며 매일 아침 새로운 자비와 사랑으로 맞이하리라. 혼자가 아님을 기억하라. 나는 언제나 곁에서 너희를 응원한다. 미래는 밝고 나와 함께 걸을 때 그 길은 더욱 빛날 것이다. 나는 패배를 위해 창조하지 않았다. 승리를 위해 나의 영광을 위해 창조된 존재이다. 나의 계획은 축복과 번영의 길로 인도할 것이다. 사랑 안에서 성장하고 나의 인도하심을 받으며 그 길을 걷게 될 것이다. 머리를 들어라. 나는 매일 아침 새로운 자비와 사랑으로 맞이하리라. 너희는 혼자가 아니며 언제나 곁에서 응원하고 있다. 미래는 밝으며 나와 함께 걸을 때 그 길은 더욱 빛날 것이다. 나는 너희의 삶에 축복을 부어줄 것이며 그 축복 속에서 더욱 강해지리라. 맞이하는 어려움들은 단지 잠시 지나가는 것들이다. 삶에는 영광스러운 순간들이 준비되어 있다. 이 모든 시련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주었다. 두려워하지 말라. 앞에 놓인 도전들을 담대하게 맞이하라. 나는 너를 통해 영광을 받을 것이며 나의 힘으로 인해 승리하리라. 믿음을 통해 세상은 나의 영광을 보게 될 것이다. 맞이하는 어려움들은 영원하지 않다. 그것들은 너희를 더 강하게 만들기 위한 도구일 뿐이다. 나는 영광스러운 순간들을 준비하고 있다. 이 시련을 이겨낼 힘은 이미 너희 안에 있다. 나는 그 힘을 주었으며 모든 도전을 이겨낼 수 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언제나 함께하며 너희를 통해 나의 영광을 나타낼 것이다. 믿음은 세상에 나의 신실함과 영광을 보여줄 것이다. 나의 영광은 너희의 승리를 통해 드러날 것이며 나의 능력으로 인해 반드시 승리하리라. 내가 약속하는 것은 치유와 마음의 평안, 그리고 새로운 힘이다.
이 힘은 매일을 살아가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이다. 나의 사랑은 결코 변하지 않으며 나를 신뢰할 때 결코 실망시키지 않을 것이다. 내가 주는 평안을 마음에 받아들이고 삶 속에서 그 평안을 누리라. 그리하면 어떠한 역경에도 흔들리지 않는 강한 자가 되리라. 내가 약속하는 것은 몸과 마음의 치유, 그리고 새로운 힘이다. 이 힘은 매일의 삶 속에서 필요한 모든 것이다. 나의 사랑은 영원히 변치 않으며 나를 신뢰할 때 실망시키지 않을 것이다. 나의 평안을 마음에 받아들이라. 그리할 때 그 평안을 삶 속에서 누릴 수 있으며 어떠한 역경에도 흔들리지 않는 강한 자가 되리라. 너희를 강하게 만들기 위해 언제나 곁에 있으며 나의 평안을 받아들일 때 삶은 더 깊고 의미 있는 평화로 가득 차게 될 것이다. 승리는 이미 시작되었다. 나는 너를 위해 싸우고 있으며 적들은 나의 손길 아래 무너지리라. 나의 이름을 부르고 나의 인도하심을 따르기만 하라. 내가 사랑하듯이 자신을 사랑하고 서로를 사랑하라. 사랑은 모든 것을 이긴다. 나의 사랑 안에서 참된 평안과 기쁨을 얻게 되리라. 승리는 이미 시작되었고 나는 너를 위해 싸우고 있다. 나의 손길 아래 적들은 무너지리라. 나의 이름을 부르고 나의 인도하심을 따르기만 하라. 내가 얼마나 사랑하는지 기억하라. 나의 사랑은 무한하며 그 사랑 안에서 자신을 사랑하고 서로를 사랑해야 한다. 사랑은 모든 것을 이긴다. 나의 사랑 안에서 참된 평안과 기쁨을 누리리라. 서로를 사랑할 때 나의 사랑은 더욱 풍성해지리라. 나는 너희와 함께하며 모든 필요를 채워줄 것이다. 내 자녀들이여, 나는 항상 너희를 지키고 있다. 내가 너희를 붙들고 있으며 나의 보호 아래 너희는 안전하다. 너희를 위해 언제나 최선을 다하며 너희의 곁에서 힘이 되어줄 것이다. 삶 속에서 나는 언제나 곁에 있으며 모든 필요를 채워줄 것이다. 나의 사랑은 방패이며 나의 말씀은 길을 밝히는 등불이다. 나의 인도하심을 신뢰하고 담대하게 나아가라. 승리는 확실하며 나는 그 승리를 함께 축하하리라. 나는 결코 너희를 포기하지 않는다. 내가 붙들고 있으며 나의 보호 아래 안전하다. 나는 항상 곁에 있으며 모든 필요를 채워줄 것이다. 나의 사랑은 방패이며 나의 말씀은 길을 밝혀주는 등불이다. 나의 인도하심을 신뢰하고 두려움 없이 담대하게 나아가라. 승리는 이미 정해져 있으며 나는 그 승리를 함께 축하하리라. 나의 사랑 안에서 안전하며 나의 인도하심 아래에서 평안을 누리라. 나는 곁을 떠나지 않으며 모든 필요를 채우기 위해 언제나 준비되어 있다. 아멘.